골프클럽 H에서 보내드리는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점 브라보방.
잘 치자! 프로골퍼 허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여러분들의 악플을 겸허히 받아들여서 앞으로는 허지우 프로랑 붙어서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난주에 아, 방송 중단 네, 사태를 맞이했죠.
네.
아, 이유는 징계, 예, 자체 징계죠.
징계, 징계. 음. 음, 음.
아, 이유는 허지우 프로를 자꾸 더듬는다. 그리고 댓글에 어찌나 그렇게 쌍욕들을 어떻게 그렇게 잘 쓰세요? 뭐 어마어마해. 아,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 밖에 잘 돌아다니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아.
얼마 전에 골프장에서도 누가 손가락질하는 거 봤어요. <laughs> 뒤에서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거 봤습니다.
그럼 저희 오늘 이렇게 떨어져서 하는 거예요?
아, 예, 오늘은 특별히 떨어져서 진행을 할까요?
음. 그러면은 이렇게 단독샷으로 저만 찍어주세요.
아, 아예 저 뭐, 제 목소리만 나오게?
목소리만 들리게요. 네, 목소리만 들리게요.
알겠습니다. 제 목소리만, 아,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지난주에 저 없이 방송하시니까 어떠시던가요?
아우, 뭐 저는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나 저거나 <laughs> 똑같더라고요.
음. <laughs> 이놈이나 저놈이나 레슨은 똑같은 거.
네, 똑같더라고요. 네.
그래도 우리가 너무 떨어져 있으면, 아니 그래도 오빠랑 오빠랑 친하잖아.
그렇죠. 그럼요. 네.
어, 어.
에? 왜요?
네, 어.
<laughs> 왜 이래? 네.
아, 제가 또 경사가 들어왔죠.
음.
어마어마한 회사에서 드디어 아, 본인의 브랜드가 망가지더라도 브라보방한테 한번 입혀보겠다.
음. 음.
거의 이건 사업을 건 거야. 나한테 골프복을 입힌다는 건
휴스톤이요?
응, 기가 막히지.
왜 그러셨어요? <laughs> 왜 그러셨어요, 이사님?
그 제가 대표님과 이사님을 다 만났어요. 아, 이분들이 아 굉장히 갸웃거리면서 저한테 옷을 골라주시더라고요.
어.
<laughs> 요거 입고 내가 필드를 딱 나갔더니 그래도 뭐 골프 실력이 좋아지진 않더라고요. <laughs> 옷이랑은 상관이 없다는 거. 뭐 그래도 기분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아무튼 오늘 슈퍼커피와 함께 그리고 휴스토니와 함께 즐겁게 한번 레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야, 빨리 레슨 줘.
네. 네? 아, 맞다.
레슨 달라고.
저기 있어요.
먹는 것만 챙기지 말라고 제발 레슨을 챙기라고.
잠깐만요.
갔다 와.
<laughs>
자, 이분은 누굽니까?
캔들님. 모르세요?
음, 촛불.
어, 아, 촛불.
어, 태풍 앞에 촛불 같은 이분의 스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근데 이분은 일단 아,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스윙에 가오가 있네. 어?
아, 선생님 좋으세요.
오, 스윙이 되게 뭐냐면 자신 있는 스윙 같은 느낌이네요. 스윙.
음.
저는 지금 관심이 가는 게 아, 뒤에 살짝 숨어서 지켜보고 있는 저 여성분의 <laughs> 미모가 궁금하네요.
네. 여성 맞아요?
여자 아니에요? 여자, 여자가 맞는 것 같은데?
머리 짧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뒤에 여성분이 궁금하니까 나중에 그 여성분의 사진을 보내주시기 바라며 지금부터 허지우 프로의 아, 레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샷!
캔들님의 스윙을 보니까 스윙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으신 편인데 타이밍이 잘 안 맞고 계세요. 자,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서 다운스윙이 하체가 먼저 리드가 돼서 스윙이 되는 것은 맞지만 백스윙이 다 완성이 되기도 전에 하체가 이렇게 빠-, 먼저 빠져버리니까는 타이밍을 잃게 되면서 볼의, 어, 정확도가 떨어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하체와 상체의 그 타이밍이 잘 맞는 연습을 한 두 가지 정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자, 이렇게 그립을 잡고 어드레스 했을 때 양발을 모으고 어드레스를 해주시고요. 백스윙을 했을 때 왼발을 이렇게 들어주세요. 이렇게 왼발을 들고 디디면서 다운스윙을 해주실 건데요. 캔들님은 올라가서 바로 이렇게 하체가 디뎌서 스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느낌에 올라가서 한 일 초 정도 머물렀다가 왼발을 디디면서 다운스윙을 하는 연습을 해보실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자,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을 한 다음에 다운스윙을 했을 때 하체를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양손을 허리선까지 이렇게 두 번 두 번 정도 이렇게 펌핑을 해보실 거예요. 자, 백스윙 한 다음에 하나, 둘, 그 다음 스윙. 자, 요렇게 해보실 건데, 자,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올라가서 하체가 먼저 이렇게 이동이 된 다음에 손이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요. 하체는 그대로 고정시켜 놓고 손이 허리 위치까지 올 수 있게. 자, 이 상태에서 허리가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캔들님은 가기도 전에 하체가 이렇게 휙 빠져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클럽이 이렇게 뒤쪽에서 따라오면서 헤드가 열려서 슬라이스가 날 수도 있고, 어, 임팩트에 볼을 정확하게 실릴 수가 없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두 가지. 자, 백스윙을 한 다음에 한 일 초 정도 기다렸다가 왼발을 디디면서 스윙하는 거. 자, 두 번째는 올라가서 하체는 잡아놓고 손을 허리까지 두 번 정도 해놓고 다운스윙. 자, 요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어, 다운스윙을 했을 때 타이밍이 좀 올바르게 맞으면서 비거리도 증가시킬 수 있고 볼의 정확도를 조금 더, 어, 늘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인생은 타이밍, 골프도 말 좀 해요. 그럼 네, 지금까지 브라보방 감사합니다.
타이밍. 프로골퍼 허지였습니다.
계속 먹어.
뭐, 다 먹었어.
넌 먹을 때 가장 그냥 동, 동물적이야.
아름다워요? 동물적이가 뭐야.
쭉쭉 먹어. 쭉쭉 먹어. 그냥 쭉쭉 먹어.
어, 맛있다.
지금 여러분들 이거 한 잔 같죠?
음.
세 잔째예요. 쭉쭉 먹어. 쭉쭉. 어?